정견 발표회 때도 그렇고 이번에 그 미용 회보 어, 칠월 호에 나온 글을 또 어, 오월 십날, 오월 십일 그 몇몇 기자들을 모아놓고 식사 대접하면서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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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물론 그때도 자기 입맛에 맞는, 예?
음, 음.
이렇다 할 입- 입맛 저 기자들 불러놓고, 예, 이 행제 거기서 어떤 식으로 얘기했냐면 어, 상대방의 네거티브다 또는 가짜 뉴스가 판쳤다.
예. 음. 네. 예.
아, 그럼 가짜 뉴스면 굉장히 심각한 범죄 행위거든요. 그렇죠.
범죄행위니까 기자들이 파헤쳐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짜 뉴스인지 그, 그, 그 최영희 회장이 주장이 맞는 건지 그걸 파헤치기도 하고, 또 최영희 씨가 그렇게 가짜 뉴스라고 주장하고 단정 지으려면 그러면 우리가 가짜 뉴스 했으면 우리한테 책임을 물어야죠.
근데 가만히 있어요? 예. 그, 이 거짓말을 한 건지. 음. 네. 네. 아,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거죠.
근데, 근데 뭐 아무런 저기가 없고, 뭐 앞으로라도 오히려 저희는 아우 대환영입니다.
예. 예. 음. 네.
우리한테 가짜 뉴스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면 아 그와 같이 좋게 또 진실을 규명할 수 있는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런데 요즘 그 김포지부에서도 말이 많고, 이제 뭐 덕양구에서도 말이 많고, 그 다음에 저기 뭐, 어, 안중에서는 이미 탈퇴했다고 들었고, 제주도 어디도 탈퇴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에, 지금 그 김포지부에서도 탈퇴한다 그러는데 이미 뭐 탈퇴하는 그런 그 작업을 다, 어, 뭐 상당히 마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다 탈퇴해 버리면 중앙에는 뭐 미용사가 아니고 그러면 뭐 요리사하고 해야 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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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니가 나 좀 뭐, 예.
저는 차라리, 차라리, 차라리 이렇게 일개 지부들의 움직임이 모이면은 열 개, 스무 개가 모이면은 큰 힘이 된다라고 보는데, 에, 그것이 그 가장 원하는 것은 그, 그분들이 다, 어, 뛰쳐나가서 뭐 새로운 단체를 만들기보다는 그 역량을 모아서, 어, 중앙회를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그러기 전에 책임 있는 사람이 결자해지 차원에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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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네. 맞습니다. 음. 근데 결자 해지라는 건 이제 우리가 바라는 마음이고, 어, 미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루 벌어서 내가 먹고 살 것이 충족되면 뭐 당신네들이 훔쳐먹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라 이런 뭐, 어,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그 이제 미용인 이사가, 아, 그 오십 명이, 에, 오십 명이 왜 그걸 다 들여다보고 잘못된 걸 알면서 말을 못하느냐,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설마 뭐, 뭐 서류를 할 때 같이 도장을 눌러, 눌러줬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세금을 적게 나오려고 그러는데 뭘 써줬다든가, 아니면은 뭘 어떤 걸 하는데 알고 있는데 눈을 감고 있다든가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중앙회의 집행부 구성에 바로 맹점이죠.
네.
쉽게 얘기하면 정관상에는, 어, 분명히 선출하도록 돼 있지만, 어, 물론 이제 지금 중앙회 정관이 아주 허점이 많은 정관입니다.
네, 네. 네. 허점이 많은 게 아니라 어설프게 뜯어고쳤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 단서 조항이 너무 많고요.
예. 예. 네네.
네, 단서 조항이 많고 일단 투, 저 뭐니까 회장 선거도 일단 어, 예, 예, 해놓고 제, 예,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그 이한웅이라는 분이 예, 뭐 자기가 법학 박사네 뭐 하면서, 네, 그래서 총,
이제 회장이 움직이기 좋게 만든 정관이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예. 네네. 예, 예. 아니, 최영희 씨도 무슨 자기가 뭐 왔느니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 뭐 총장, 사무총장으로 잠깐 있는 동안에 이제 법을 다 뜯어 고쳤는데 그것이 너무 허점도 많고 또 좀 어설프게 이렇게 이제 해놨었는데 거기에서 보면 이제 이런 거죠.
예. 예, 예. 예. 음. 맞습니다. 음, 음.
예를 들면, 어, 중앙회의 임원은 누구누구인데, 에, 선출한다.
예. 음. 네.
다만 뭐, 어, 총회 의결에 의해서, 어, 뭐 회장이 지명해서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해놓은 거예요.
네. 예, 애매모호하죠. 예.
뭐 선출인지 뭐 호선을 해도 된다는 얘기인지 이런 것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사실은.
예.
그런데 지금 구성 인원이 보면, 어, 백 퍼센트 최영희 씨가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해놓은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어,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해놓은 게 아니라 입맛에 맞는 사람을 뽑고 입맛에 맞지 않으면 자르고, 어, 그런 게 지금 현재 눈에 두드러지니까 고소 사건이 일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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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오십 명을 했는데, 에, 그 사장님 가장 그 재밌는 일이 이제 만일에 이제 이 최영희 씨가 중간에 내려오지 않고 삼 년 후에 가면 그 중에 한 삼분의 일은 또 원수가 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음, 네. 예.
네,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삼분의 일이라는 분들은 아, 이거는 아니고 내가, 아, 내가 진짜 못 모르고 최영희 손에 의해서 여기 들어와서 보니 이거 완전히 어, 진짜 뭐 엑스판이구나.
아닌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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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래서 이제 바로 잡으려고 하니까 이제 견제당하고, 아, 이게 회장으로서 자질이 없고 뭐, 어, 미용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개인을 위한 사단체가 돼버린다.
예, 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나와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하면 바로 쳐버리고 또 이 사람들이 다시 반기를 들고 이런.
예. 어, 새로운 사람이 하니까 모르고 또 최영희 회장을 쫓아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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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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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예, 이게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고, 제 생각으로는 분명히 새로운 이제 어찌됐든 집행부가 구성이 되면 지금, 어, 어, 문제 제기를 했던 뭐 엘모 지회장이나 뭐 에이치모 지회장 이런 분들은 분명히 이 사진에서 빠질 거 뻔하겠지 않겠습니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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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다 보니, 어, 오십 명의 이사진들도 이사진으로서의 예, 단물을 다 같이 마-, 마시다가 최영희 씨가 그만두면은 그런 단물을 못 뺏어 먹으니까 빨리 순응하고 또, 어, 나는 잘 모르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음, 음. 아니 뭐 그래 넘어가는 게 아닌가가 아니라 그런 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미용인들이 들고 일어나고 뭐 심지어는 뭐 촛불 집회까지도 꿈을 꾸고 있는데, 그리고 뭐 이미 벌써 딴 데는 뭐 어떤 그 새로운 지부를 만들고 또 새로운 그 어, 사단법인체를 만들고 이렇게 되는데, 이 최영희 씨가 이렇게 자꾸 많은 일파만파의 문제를 일으키고 그런 그 단체들을 만들게 한다는 거는 이건 좀 큰 문제를 야기시키는 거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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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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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지금 물론 이제 우리나라가 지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그렇게 아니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네. 음. 예.
미용인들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 언론만 떠들 수 있고 또 어, 국회에서 떠들어줄 수는 없거든요. 아, 방배동에 가서 상징적으로 할 때의 그 파급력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그 현재 그 정부 기관에서도 어, 힘써주겠다.
네.
아, 뭐 이렇게 말까지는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주인인 미용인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아니 그래 좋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언론이라는 건 알 권리를 뭐 그 저격이 위해서 알게 한 거는 좋은데 지금 뭐, 뭐 미용인들이 주인인데 미용인은 실질적으로 가만히 있는 거 아니냐.
네.
실제로는 떠들고 있는데 그들이 방법을 몰라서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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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우리가 볼 때도 그 말이 이해가 가는 게, 아, 미용인은 가만히 있고 어, 지금 뭐 수사만 못했다 뿐이지 언론이 아주 자세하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에, 좀 어떤 사법기관에도 에, 고발, 뭐 꼭 고소를 하지 않아도 어, 고발을 해도 조사하는 거는 다 똑같이 하는 거니까, 어, 뭐 지금 뭐 그 감사라든가 이사라든가 뭐 부회장이라든가 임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고발을 하게 되면은 낱낱이 다 조사를 해줄 텐데, 에, 이런 걸 뭐, 뭐 고발권이 있는 줄을 뭐 이렇게 고발을 해도 되는 줄 아, 모르니까 아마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오늘 어쨌든 말씀 감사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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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모르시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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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어, 일단은 좌우지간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네. 뭐 기회.
예, 다음에 또 뵈면은 또 얘기 또 나누도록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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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